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 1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9장 14절에서 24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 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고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구원에 있어서 선택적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도록 선택하지 아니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그러면 왜 구원받지 않는 사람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 세상에 내버려둘 수 있을까? 이렇게 항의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오늘 본 말씀은 그런 의미에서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힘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불의가 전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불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들, 우리가 원한들, 우리가 다른 박질한들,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인간은 달려가면 달려갈수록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달을 뿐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불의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선택적 구원이 그럼 맞지 않는가라는 질문에 대하여서 그럼 어떻게 답을 내려야 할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사람이 토기장이의 예를 들어서 토기장이가 진흙을 반죽하여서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하나는 귀 쓸 그릇을 만들었다고 하자. 그러면 천이 쓸 그릇이 된 그릇이 토기장이에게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냐고 항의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렇죠? 천이 쓸 그릇을 만들든 귀 쓸 그릇을 만들든 그것은 오로지 토기장이의 역할입니다. 뭐 우리 옛말에 엿장수 마음이죠. 예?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구원의 영역은 하나님께 오로지 달려 있습니다. 그 사람을 어떻게 쓰느냐는 하나님께 달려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왜 이렇게 쓰시냐 저렇게 쓰시느냐라고 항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늘 너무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22절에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그렇죠. 사실 우리는 진노로 인하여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죠. 그런 그릇입니다. 진노의 그릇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긍휼과 자비하심과 오래 참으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우리가 한 사람도 멸하기를 원치 아니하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거 아닙니까? 그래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은 진노의 그릇, 어떤 사람들은 영광을 받기 위해서 예비된 그릇이기도 합니다. 그들을 통해서 풍성하게 은혜를 주셔서 또 영광을 받으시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진노의 그릇에 대하여서는 예수 그리스도 그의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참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의 기회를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어떻게 불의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칼빈이 말하기를 제한적 구속이라는 게 있잖아요. 제한적 구속은 이미 무제한적 구속이에요. 다 열어주셨지만 구원받을 길을 열어주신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 죄를 고백하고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하여서 그 은혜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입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사람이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어야죠. 완악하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완악하기 때문에 결국은 공의의 하나님, 선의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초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는 거죠. 여러분, 구원받고 안 받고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으로 고백하는 역할은 우리에게 있어요. 오늘 이 시간 선하신 주권자께서 우리들을 자유롭게 하시고 또 은혜로운 선택을 하셔서 긍휼로 구원의 길로 초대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이, 선택권은 하나님께 있지만 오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래 참으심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어려운 자뿐만 아니라 죄인에게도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시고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찌 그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에 대해서 반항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절대 옹졸하신 하나님이 아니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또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셔서 구원의 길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믿음으로 감사하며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를 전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축복합니다. 아멘.